영탁, 홍대 고깃집 데이트 포착, 결정적 증거 속속. 결혼설 솔솔, 선남선녀 커플 탄생 임박. 가요계 톱스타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가 서울 홍대 거리의 한 유명 고깃집에서 오붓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돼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생활에 대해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던 영탁의 공개 데이트는 팬들은 물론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집중시키며 그의 결혼설에 더욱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샵사인 홍대 고깃집 포착, 행복한 미소와 다정한 스킨십, 결혼 임박설 증폭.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가 홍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편안한 차림으로 홍대 거리를 걷는 두 사람은 시종일관 밝은 미소를 띤 채 서로를 챙기는 다정한 모습이었으며, 특히 손을 꼭 잡고 걷는 장면은 마치 결혼을 앞둔 행복한 커플의 모습을 연상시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두 사람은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특히 고깃집에서는 서로에게 음식을 먹여주거나 환하게 웃으며 눈을 맞추는 등 애틋한 모습을 보여주어 현장에 있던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다는 후문입니다. 샵사인 오랜 기간 사랑 키워온 비밀, 커플, 측근발 결혼 임박설, 신빙성 더해. 영탁은 데뷔 이후 사생활에 대한 언급을 극도로 자제해왔으며 공식 석상에서도 개인적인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홍대 데이트 포착은 더욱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그의 연애 사실을 공식적으로 확인시켜주는 결정적인 증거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매체와 가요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는 오랜 기간 동안 비밀리에 사랑을 키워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미 두 사람의 깊은 관계를 인지하고 있었으며 심지어 결혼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오갔다는 측근들의 전언도 흘러나오고 있어 결혼 임박설에 더욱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샵사인 팬들은 축하 물결, 결혼 후 활동은 따뜻한 응원과 함께 궁금증 증폭. 영탁의 공개 데이트 소식에 팬들은 뜨거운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영탁의 사생활에 대해 궁금해했던 팬들은 그의 행복한 모습에 진심으로 기뻐하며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영탁의 결혼 이후 활동에 대한 궁금증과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영탁의 음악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선사해왔기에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한 것입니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진정성 있는 무대를 계속해서 보고 싶다는 팬들의 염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샵사인 영탁 측 묵묵부답, 결혼 발표 임박, 쏟아지는 관심 속 신중한 행보. 결혼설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영탁 측은 현재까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침묵은 오히려 그의 결혼이 임박했다는 추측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공식 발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대에서 포착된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과 따뜻한 미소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들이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 즐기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훈훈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샵사인 사랑꾼 영탁의 결혼은 단순한 연애 뉴스 넘어선 사랑의 결실. 결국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 소식을 넘어 두 사람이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쌓아온 사랑의 견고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더욱 성숙한 음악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남선녀 커플의 탄생이 임박했다는 설렘과 함께 앞으로 영탁이 어떤 방식으로 결혼을 발표하고 또 결혼 후 어떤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지에 대한 팬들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의 신중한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영탁, 홍대 고깃집 데이트 포착. 결혼 임박? 팬들 축복 쏟아져. 최근 연예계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 중 하나는 단연 인기 가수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에 관한 소식입니다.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가 서울 홍대의 한 유명 고깃집에서 편안하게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한 팬에 의해 포착되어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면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데이트 장면은 단순한 연애 소식을 넘어 두 사람이 결혼을 앞둔 행복한 예비부부의 모습이라는 추측을 강하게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여러 연예 매체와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는 오랜 시간 동안 진지한 만남을 이어오며 서로에 대한 깊은 사랑과 신뢰를 쌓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주변 지인들 사이에서는 이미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공공연하게 오갔다는 후문입니다.
더욱이 이번 홍대 고깃집 데이트 장면을 담은 사진 속에서 두 사람은 시종일관 밝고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으며 매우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어 결혼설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손을 맞잡고 이야기를 나누거나 서로를 향해 환하게 웃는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흐뭇하게 만들며 결혼을 앞둔 여느 행복한 커플과 다를 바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영탁은 그동안 여러 차례 인터뷰나 방송을 통해 사생활에 대한 질문에 대해 말을 아끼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개하는 것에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데이트 장면 포착은 그가 공개적으로 연애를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확인시켜 주었으며 더 나아가 결혼에 대한 진지한 의사를 내비친 것으로 조심스럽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영탁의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따뜻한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영탁을 지지해온 팬들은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며 그가 어떤 방식으로 결혼식을 준비할지, 또 결혼 후에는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탁이 공식적으로 결혼 발표를 하기 전까지 이들 커플 사이에서 어떤 추가적인 긍정적인 뉴스가 흘러나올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탁과 여자친구의 홍대 데이트는 그들의 소탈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엿볼 수 있는 기회였으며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을 숨기지 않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영탁이 그동안 사적인 부분에 대해 철저하게 베일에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이번 데이트 포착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더욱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제 많은 이들은 영탁의 결혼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가 언제쯤 이루어질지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탁은 과거 여러 인터뷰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가 오랫동안 사생활을 철저히 지켜왔기 때문에 이번 결혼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그만큼 더욱 진정성 있고 의미 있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연예인으로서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지만 동시에 사생활을 존중받고 지켜나가는 것 또한 중요한 가치임을 영탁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결혼 발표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 또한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팬들은 영탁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 중 일부는 영탁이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활발한 음악 활동을 계속 이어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영탁의 음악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선사해왔기 때문에 그가 결혼 후에도 자신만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음악적 색깔을 꾸준히 보여주기를 희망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현재까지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는 결혼설에 대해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이 담긴 사진은 팬들에게 큰 감동과 설렘을 안겨주었으며 앞으로 그들의 결혼 발표가 언제쯤 이루어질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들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소중한 현재를 함께 즐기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결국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의 가십 뉴스를 넘어 그들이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쌓아온 깊은 사랑의 결실을 보여주는 매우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미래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으며 그들의 행복한 결혼 소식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 또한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결혼식을 준비할지, 또 결혼 후에는 어떤 새로운 행복한 여정을 시작하게 될지 많은 이들의 시선이 그들의 다음 행보에 집중될 것입니다. 한편 최근 에녹의 결혼식 취소 소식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대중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결혼을 불과 며칠 앞두고 갑작스럽게 전해진 파혼 소식은 여러 추측과 논란을 낳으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특히 에녹의 예비 신부였던 강정현 씨가 결혼 후 시부모님을 곁에서 모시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밝힌 것이 파혼의 결정적인 이유로 알려지면서 전통적인 가족 가치관과 개인의 자유로운 삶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부모님을 봉양하는 것은 한국 사회에서 전통적으로 며느리의 중요한 역할로 여겨져 왔습니다. 에녹의 어머니 역시 이러한 전통적인 가치관을 중요하게 생각했으며 강정현 씨의 발언은 그녀에게 큰 충격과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에녹 또한 사랑하는 연인과 어머니 사이에서 깊은 갈등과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이 사랑을 나누는 것을 넘어 서로의 가족과 가치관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중대한 약속입니다. 에녹과 강정현 씨의 파혼 사건은 개인의 가치관과 가족 간의 이해, 그리고 결혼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두 사람이 만나 가정을 이루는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과 가치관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조율해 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숙제를 던져준 셈입니다. 결국 에녹은 깊은 고민 끝에 자신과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어머니와 가족을 우선시하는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강정현 씨 또한 에녹의 결정을 존중하며 안타까운 마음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록 두 사람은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지 못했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각자의 가치관을 존중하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 씨의 파혼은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결혼과 가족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제시하고 서로의 가치관을 존중하며 신중하게 고민하고 선택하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에녹과 강정현 씨가 각자의 자리에서 더욱 행복하고 발전된 모습으로 대중 앞에 다시 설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영탁, 홍대 고깃집 데이트 포착. 결혼 임박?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에녹 결혼 취소 논란 심층 분석. 최근 연예계는 인기 가수 영탁의 열애 소식과 배우 에녹의 파혼 논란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특히 영탁이 여자친구와 서울 홍대의 한 고깃집에서 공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연애를 넘어 결혼 임박설까지 제기되고 있는 영탁 커플의 데이트 현장과 결혼을 앞두고 갑작스럽게 파혼을 맞이한 에녹 커플의 안타까운 사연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영탁, 홍대 데이트 포착. 결혼설에 불을 지피다. 가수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가 서울 홍대 거리의 한 유명 고깃집에서 오붓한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편안한 차림으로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음식을 함께 먹여주는 다정한 모습은 보는 이들마저 흐뭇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떠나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거리를 걷는 모습은 마치 결혼을 앞둔 행복한 예비부부의 모습과 흡사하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 매체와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는 오랜 시간 동안 진지하게 사랑을 키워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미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심심찮게 들어왔다고 전합니다. 이번 홍대 데이트 사진 속 두 사람의 편안하고 행복한 분위기는 이러한 결혼설에 더욱 무게를 실어주고 있습니다. 영탁은 그동안 방송이나 인터뷰에서 사생활에 대한 언급을 극도로 자제해왔으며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개하는 것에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개 데이트는 그가 더 이상 자신의 연애 사실을 숨기려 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사랑을 키워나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공개적인 행보는 결혼에 대한 그의 진지한 의사를 간접적으로 내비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영탁의 팬들은 그의 열애 소식에 놀라면서도 두 사람의 아름다운 만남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영탁이 어떤 여성과 사랑에 빠졌는지, 그리고 결혼식을 올린다면 어떤 방식으로 진행할지 등 다양한 궁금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영탁이 공식적으로 결혼 발표를 하기 전까지 이들 커플에 대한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홍대 거리에서 포착된 영탁과 여자친구의 데이트 장면은 꾸밈없이 자연스럽고 편안한 그들의 일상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을 숨기지 않고 손을 맞잡고 환하게 웃으며 거리를 걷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결혼을 앞둔 행복한 커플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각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영탁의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 관계자들까지 그의 결혼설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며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과거 인터뷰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랫동안 사생활을 철저히 지켜온 그이기에 이번 결혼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더욱 큰 의미를 갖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연예인으로서 팬들과의 소통은 매우 중요하지만 동시에 사생활을 보호받는 것도 중요한 권리임을 잘 알고 있는 영탁이기에 그의 결혼 발표가 어떤 시점과 방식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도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팬들은 영탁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가 행복한 가정을 꾸릴 준비가 되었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 중 일부는 그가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음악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선사해왔기 때문에 그가 결혼 후에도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잃지 않고 꾸준히 좋은 음악을 들려주기를 희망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현재까지 영탁과 그의 여자친구는 결혼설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이 담긴 사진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앞으로 그들의 결혼 발표가 언제쯤 이루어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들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 즐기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짓게 합니다. 결국 영탁과 여자친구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계의 가십거리를 넘어 그들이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쌓아온 사랑의 결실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져가고 있으며 그들의 결혼 발표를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 또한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결혼식을 준비하고 결혼 후 어떤 새로운 행복한 여정을 시작하게 될지 많은 이들이 따뜻한 시선으로 그들의 행보를 지켜볼 것입니다. 에노, 결혼 직전 파혼.
예비 신부의 충격적인 고백과 그 후폭풍. 한편 최근 배우 에녹이 결혼을 앞두고 갑작스럽게 파혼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결혼을 약속하고 행복한 미래를 꿈꾸던 에녹과 그의 예비 신부 강정현 씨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에녹과 강정현 씨는 결혼을 결심하고 수개월 동안 결혼 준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은 사랑을 나누며 주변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차근차근 준비해왔습니다. 결혼식 준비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을 무렵 예상치 못한 갈등이 불거지며 두 사람의 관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비 신부 강정현 씨가 에녹의 어머니에게 충격적인 말을 하면서부터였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양가 인사를 드리던 중 강정현 씨는 에녹의 어머니에게 결혼하고 나서 시부모님을 곁에서 모시고 싶지 않아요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은 것입니다. 이 발언은 특히 오랫동안 시부모님을 모시며 힘든 시간을 보냈던 에녹의 어머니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전통적인 가정에서 며느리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로 여겨졌던 시부모 봉양에 대한 강정현 씨의 솔직한 발언은 에녹의 어머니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고 딸의 결혼에 대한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에녹 역시 예비 신부의 갑작스러운 고백에 당황했지만 한편으로는 강정현 씨의 솔직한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강정현 씨가 결혼 후 시부모님을 모시고 싶지 않다고 밝힌 이유는 그녀가 가진 개인적인 가치관과 가족에 대한 다른 시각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결혼 후 자신의 삶을 우선시하고 싶었으며 시부모님을 봉양하는 것에 대해 상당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에녹에게 가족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였고 특히 어머니를 헌신적으로 보살펴온 그에게 강정현 씨의 발언은 쉽게 받아들여질 수 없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결혼을 둘러싼 두 사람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고 결국 에녹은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자신의 가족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진 강정현 씨와 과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깊은 슬픔과 실망감을 느낀 에녹은 더욱 힘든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강정현 씨와의 관계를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어머니와 가족의 마음을 우선시할 것인지를 놓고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